자, 얘들아, 직선 L이 있는데 X축으로 얘들아 3만큼 평행 이동을 마이너스 3만큼이네. 그럼 X자리에 X 플러스 3 써주고 Y축으로 2만큼이니까 그냥 바로 얘들아 2 더해주자. 맞니 얘들아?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도 대칭을 좀 해주세요. 이게 L 다시니까 AY 더하기 3A 더하기 5가 X니까 Y는 얘들아 A분의 1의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들아 3 마이너스 A분의 5. 요게 얘들아 L 다시가 되는 거고 L은 Y는 AX 더하기 3 이렇게 좀 돼. 얘들아, 이거 별거 아니야. 교점이 Y축 위에 있대. 야, 교점이 뭐 이런 식으로 교점이 얘들아 Y축 위에 있대. 교점의 X좌표가 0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교점의 X좌표가 0입니다. 교점이니까 위에다 0 넣었을 때랑 밑에다 0 넣었을 때가 똑같습니다. 위에다가 0 넣었을 때랑 밑에다가 0 넣었을 때가 똑같으니까 맞니 얘들아? A가 마이너스 6분의 5입니다. 뭐 요렇게 얘들아 짧게 좀 끝내주시면 되겠고, 아마 쫄지 말자 얘들아. 뭐 교점이 Y축이면. 맞니 얘들아? X좌표 0인 건 어렵지 않잖아.